안녕하세요. 재미있고 중요한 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어떤 회사에서 만든 아기 기침약에서 나쁜 세균이 발견되어서 이 기침약을 다시 가져가고 있어요. 이 세균은 배탈을 일으킬 수 있어서 혹시 이 약을 먹고 몸이 안 좋으면 바로 병원에 가봐야 해요. 이 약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팔렸다고 해요. 약을 산 사람들은 돈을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니 해당 약이 있다면 확인해 보세요. 미국 서부에서는 산불이 많이 나서 공기가 나빠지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집안에 더 오래 있게 되고 감기 같은 병이 더 잘 퍼진다고 해요. 캐나다에서 눈이 일찍 녹으면서 숲이 더 마르게 되고 그래서 큰 산불이 더 자주 나고 있어요. 나쁜 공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플 수 있고 병원도 힘들어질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환기를 잘 시키고 공기를 깨끗하게 하는 시설을 늘려야 한다고 해요. 두 회사가 힘을 합쳐서 아주 어려운 단백질 모양 계산을 성공했어요. 이건 컴퓨터로 할 수 있는 가장 큰 계산이라고 해요. 이 기술은 새로운 약을 만들거나 다른 중요한 기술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해요. 앞으로 더 큰 계산도 할 수 있도록 계속 연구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어떤 연구에서는 코로나십구 엠알엔에이 백신을 더 이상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 연구는 백신을 맞은 후에 사망자가 늘고 백신 효과가 없으며 디엔에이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걱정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른 연구에서는 백신을 맞은 후에 뇌 손상, 암, 그리고 사망과 같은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도 해요. 일본에서는 백신을 더 많이 맞을수록 일찍 사망할 위험이 높아진다는 결과도 나왔다고 하네요. 또 엠알엔에이 백신이 여성의 난자수를 줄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래서 백신의 안전성에 대해 다시 생각해봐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영국 런던에서 오래된 로마 시대 벽화 조각들이 발견되었는데 이걸 퍼즐처럼 맞춰서 큰 벽화를 다시 만들었어요. 이 벽화들은 아주 멋진 집의 벽을 장식했던 것으로 보인다고 해요. 노란색 바탕에 새, 악기, 과일, 꽃 그림이 그려져 있었다고 하네요. 이 벽화는 영국에서 발견된 로마 시대 벽화 중에서 가장 크다고 해요. 우주 회사 스페이스엑스의 로켓이 시험 중에 폭발했어요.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고 주변 마을에도 피해는 없었다고 해요. 이제 왜 폭발했는지 조사할 거라고 하네요. 어떤 의사 선생님이 아주 멀리 떨어진 곳에서 로봇을 이용해 수술을 성공했어요. 미국 플로리다에서 앙골라에 있는 환자의 암을 수술했는데 무려 만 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었다고 해요. 환자는 수술 후에 건강하게 퇴원했다고 하네요. 인도에서는 의사들이 사십 세 이상 어른들에게 신장암 검사를 받아보라고 권하고 있어요. 일찍 검사하면 암을 초기에 발견해서 치료하기가 더 쉽기 때문이라고 해요.
흡연, 비만, 혈압 문제 등으로 신장암이 늘고 있다고 하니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러시아에서 무거운 로켓이 성공적으로 발사되었어요. 이 로켓은 군사용 위성을 싣고 우주로 날아갔다고 해요. 이 로켓은 벌써 열 번째 성공적인 발사라고 하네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하루는 먹고 하루는 굶는 방식의 간헐적 단식이 살을 빼는데 효과가 좋다고 해요. 혈압이나 혈당 수치도 낮춰준다고 하네요. 이 방법이 오랫동안 효과가 있을지는 더 지켜봐야 하지만 살을 빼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방법이라고 해요. 우주 망원경으로 멀리 있는 은하 이백육십삼 개를 관찰했더니 약 육십 퍼센트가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었다고 해요. 이건 원래 예상했던 것과 달라서 우주 전체가 한쪽으로 돌고 있을 수도 있다는 새로운 생각을 하게 했어요. 심지어 우리 우주가 거대한 블랙홀 안에 있을 수도 있다는 아주 놀라운 생각도 나왔다고 하네요. 하지만 아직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해요. 인공지능 챗지피티를 계속 사용하면 생각하는 능력이 줄어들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챗지피티를 사용한 학생들은 뇌 활동이 줄어들고 배우고 기억하는 데 중요한 뇌파가 약해졌다고 해요. 목성보다 더 큰 외계 행성이 우리 은하의 가장자리에서 발견되었어요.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사용해서 발견했다고 하니 우주 연구의 큰 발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외계 행성은 목성처럼 거대한 자기장과 폭풍우가 치는 대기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미국에서는 해로운 벌레가 미국으로 넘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 벌레를 없애는 시설을 만들 예정이라고 해요. 이 시설에서 불임 수컷벌레를 대량으로 만들어서 풀어놓을 거라고 하네요. 덴마크에서 고고학자들이 약 서른 개의 무덤이 있는 옛날 무덤을 발견했어요. 이 무덤들은 십 세기 후반 바이킹 시대의 것으로 보이며 높은 지위를 가진 바이킹 가족의 무덤일 수 있다고 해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소식들로 찾아올게요.